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갑자기 훅 추워진 날씨 속에서 지내고 있는 요굴입니다. 오늘부터 진짜 놀랄 만큼 기온이 떨어져서 앞으로 다가올 겨울을 어떻게 버틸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시작 전 항상 재밌는 영상으로 보답할 것을 약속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시작할게요. 드디어 지난 12월 4일 지옥 같던 4일간의 기말고사를 끝냈어요. 문제는 제 역대 시험을 통틀어서 이번이 최하점을 찍을 것 같다는 불길한 예감입니다. 아직 성적도 안 나왔으니 일단은 애써 외면하고 있습니다. 시험이 끝난 직후 제가 사는 곳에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꾸며졌다고 유명한 거리로 향했어요. 규모가 어찌나 큰지 대규모 플리마켓으로 꾸며진 거리를 오후 2시부터 7시까지 무려 5시간 내내 있었는데도 다 제대로 못 둘러본 거 있죠? 저는 그쪽에서 추운 겨울이다 보니 따끈한 음식들 위주로 다녔는데 오뎅, 쌀국수, 그리고 추가로 시킨 소시지까지 전부 개성이 넘치면서 진짜 맛있는 거 있죠? 특히 어묵국 속에 들어있던 유부주머니 안에 똑같은 특이한 재료가 채워져 있었는데 그 맛이 기가 막혀서 주변에 판다면 당장 다시 사먹고 싶었을 정도였어요. 이외에도 스프, 초코와 마시멜로우 등 셀 수 없이 많은 음식을 먹었고 거대한 트리 앞에서 수십 장의 사진도 기깔나게 남겨주었습니다. 이날 집에 와서 날씨 앱을 켰는데 새벽 2시에 저희 지역에 첫눈이 온다는 소식이 딱 뜨는 거예요. 마침 학원 친구랑 게임 중이었는데 갑자기 그걸 듣자마자 너무 신나서 거의 급발진하듯이 그 친구한테도 바로 알려줬죠. 오늘은 2시까지 무조건 안 자고 본다면서 둘이 한참을 수다를 떨다가 겨우 씻으러 갔어요. 근데 씻고 나오니까 아까 그 첫눈 예보가 허무할 정도로 진짜 싹 사라져 있는 거 있죠. 그래도 시험이 끝난 날인데 그냥 잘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볼 주토피아 2를 위해 복습 겸 디즈니 플러스로 주토피아 1을 다시 틀었어요. 초등학생 때 이후로 본 적이 없어서 내용을 다 까먹어서 그런가 새롭게 느껴지더라고요. 다음날 아무래도 이번 연도 마지막 시험이었다 보니 문화예술관 비슷한 데로 가서 뭘 보러 현장 체험학습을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쪽까지 가는데 제 집에서 지하철로 약 1시간이 걸리는 거리라 중학교 때 친구랑 모여서 같이 가게 되었어요. 자기 집에서는 걸어서 10분이라는 애들도 있었는데 진짜 그날 지하철 자리가 없어서 1시간 동안 서서 보냈던 걸 생각하면 너무 부럽더라고요.
아, 그리고 진짜 한편으로는 황당하면서 웃긴 일이 있었어요. 공연 보러 들어가기 전에 전날 밤 같이 DM했던 그 친구를 딱 만난 거예요. 근데 얘가 제가 2시에 첫눈 온다고 한 말만 듣고 일기예보도 제대로 확인을 안 하고 진짜 2시까지 버티면서 첫눈을 보려고 기다렸다는 거 있죠. 평소에 낭만적인 타입도 아닌 애라서 그 상황이 너무 웃기면서도 한편으로는 순수하게 느껴져서 한참을 웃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말고사 후 찾아온 저의 한가했던 이번 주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12월? 이제 연말 분위기가 풍기는 설렘 가득한 시즌인 만큼 모두 따뜻한 한 주 보내세요.